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 던 던져 던져
아니 가자.
던져 던져
아, 왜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야, 뭐야, 왜 이래? 뭔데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거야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아, 너 알아? 뭔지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아니 진짜 전화하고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
그만해, 진짜 왜 자꾸 하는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
슬슬 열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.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왔어. 여기 여기 이상 올라가잖아? 큰일 나는 거야 진짜로. 여기 올라가면은 큰일이 나는 거야 정말로. 처음에 그거래. 입덕 영상을 시작하는 계기가 맨 처음에 뭐지 이거? 이베리코 고기. 이베리코 고기가 뭐 어디 건지 알아?
스페인 수도가 뭐야?
마드리드 아니야?
너 그거 뭐야?
응.
영국의 수도는?
영국, 영국.
이건 기본 상식이야. 런던.
아, 런던.
런던, 런던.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.
던질까 말까
잠깐만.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 거야? 야, 나 좀 약간 경이롭다 방금은.
던져, 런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
우와. 야, 이건 진짜 경이롭다.
던져. 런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던져. 그만해 이제. 진짜 짜증나 이제.
던져 던져.
끝났어? 그만해. 이게 계속 들으니까 짜증이 나.
그 미국 그 엔비에이 농구의 전설 농구 선수 이름이 뭐였더라?
어. 조던.
조던?
어.
조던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
던져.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말이 좀 이상한 게 뭔지 알아?
어. 왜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던, 던졌잖아.
어.
근데 왜 또 다시 던질까 말까 고민하는 거야? 던진 거야 만 거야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
어, 이제
던져
던져. 됐다 이제 받아줬잖아. 그만하자 진짜로.
조 던질까 말까
던질까 말까 던 던 던
던져 던져.
계속해.
Non più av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giorno.
아이씨.
계속하네.
던져 던져.
근성이야.
던져 던져.
솔직히 나는 진짜 이거 몰라서 재밌는지도 모르겠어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.
계속 계속 하고
아니 노래가 재밌는 게 아니라 애가 계속 하는 게 웃겨.
언제까지 할 거야? 어? 언제까지 할 거냐고.
던져.
언제까지 할 거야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, notte e giorno ci torno girando.
아, 왜, 왜 이렇게 자꾸 하는 거야? 그만해, 좀 그만. 아까부터 왜 자꾸 하는 거야, 이거를. 아, 왜 하는 거야?
아까? 아까 까말까 던질까 말까
와, 이거 억지다. 어.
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와.
우와, 새끼.
와.
어? 어? 던질까 말까? 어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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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우와.
하지 마. 제발.
난 안 했어.
너 던져줘?
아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돌잼 돌잼 돌잼.
야, 이건 진짜 <laughs> 남겨야 돼 이거. 아니 얘가 생선구이 맛있어 이러는 거야. 뭐 생선구이 이런 영상이야. 그래서 눌렀어 내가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, 던, 던져 던져.
아니 왜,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이런 근성을 왜 부리는 거지?
돌잼 돌잼 돌잼.